네, 많이 아직 어색하고, 네, 공기가 좀 다르네요. 일단 제가 FA 대상자기도 했고, 또 이제 다른 아챔의 꿈을 좀 더 꾸고 있는 상태에서, 그리고 저 또한 이제 더 다른 성장을 하기 위해, 또 다른 성장을 하기 위해 좋은 형들과 좋은 구단에서 또 이제 좋은 기회가 있는 것 같아서, 또 좋은 대전이라는 팀은 큰 비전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, 네, 좀 고민 없이 좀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 크게 너무 와닿아서 다시 꼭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대전이라는 팀이 나가게 돼서, 네. 정말 좀 전방에서부터 조직적인 수비 약간 위에서부터 강도가 높은 팀이었고, 또 조직적도 너무 좋았고, 또 개인 능력도 다 너무 우수해서 좀 상대하기 좀 많이 까다로웠던 기억이 납니다. 일단 와서 적응을 좀 잘할 수 있게 장난도 많이 쳐주셨고요. 이제 광주에서 보던 사이드백이 아닌 대전에서는 이제 센터백을 볼 수 있게 좀 잘 준비하라고 하셨던 말씀이 기억납니다. 네, 원래 광주에서 말고는 다 센터백으로 뛰었어서, 네. 황선홍 감독님 대표팀 시절에도 센터백으로 뛰었어서, 네, 당연히 그런 각오는 하고 왔고, 마음 좀 단단히 먹고 왔고, 또 좋은 형들 사이에서 저도 많이 성장하면서 경쟁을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새해 인사 겸 이제 감사하다고 좀 인사를 드렸었는데, 네, 저도 감독님도 저한테 배운 게 많다고 감사하다, 고맙다고, 네, 또 가서 잘하라고 서로 응원해줬습니다. 전 수원으로 간 게 좀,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 좀 감독님이 품을 수 있는 구단으로 잘 가신 것 같아서, 그리고 좀 감독님 팀을 만나기 싫었었는데 좀 <laughs> KT로 가가지고, 네, 다행이네요. 무서웠습니다, 감독님 팀 만나기. 일단 대전 구단에서 인터뷰할 때 말했듯이 K리그1 목표를 우승으로 하고 왔고, 또 이제 코리안컵은 춘추제로 이렇게 미뤄졌지만 코리안컵도 이제 내년까지 갈 수 있게 잘 마무리해놓고 ACL 올해 6경기를 꼭 잘 마무리하는 게 저희 팀이자 저의 목표입니다.